나와는 평생 관계없을 것 같았던 암이 내 곁으로 바짝 다가왔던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내가 암에 걸리지 않더라도 내 가족, 내 친구들과 회사 동료들 또는 지인의 지인들 누가 암에 걸렸다더라 하는 이야기들을 자주 들었던 경험이 있지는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즘 암 환자가 많아도 너무 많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이 년 기준 국가암 등록 통계에 따르면 암 치료 중이거나 완치된 사람이 약 이백사십삼만여 명이라고 합니다. 이는 국민 스물한 명당 한 명이 암 유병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한 매년 발생하는 신규 암 환자의 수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십칠만 칠천오백이십삼 명이었다고 합니다. 놀라운 수치들이지만 이는 곧 우리 주변에 암 환자가 그만큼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점이 있습니다. 이제는 암에 걸려도 과거처럼 암이 사형 선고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비교적 일찍 발견한 초기일 경우에 더욱 가능한 일이지만 늦게 발견되어도 완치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여전히 우리 사회에서 암은 유전 때문에 혹은 운이 없어서라는 이유와 같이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생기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틀린 말은 아니죠. 이처럼 피할 수 없는 것처럼 암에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우리의 생활 습관만 조심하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예방할 수 있는 것 또한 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의 국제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암으로 인한 사망의 삼십 퍼센트는 흡연, 삼십 퍼센트는 음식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바로 금연을 하고 식습관에 조금만 신경을 쓴다면 우리는 암 발병 가능성의 육십 퍼센트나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과거에 비해 너무나도 달라진 우리의 습관 중 하나가 바로 먹는 습관입니다. 그것도 비계가 가득한 고기, 기름진 음식과 인스턴트 식품 등 포화지방이 들어간 음식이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식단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리하는 방식도 삶거나 국으로 먹던 방식보다는 굽거나 튀기는 요리법도 더욱 많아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름진 음식 위주의 배달 음식과 야식과 같은 식생활은 현대인이 암 발병률을 높이는데 많은 역할을 하고 있죠. 하지만 잠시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갖고 있는 수많은 습관들 중 딱 하나만 바꾸면 우리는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조금은 귀찮고 번거로울 수 있지만 먹는 음식에 대해 조금만 더 고민하고 결정하고 먹는다면 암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암을 막아주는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세계적인 슈퍼푸드 브로콜리는 국내외의 수많은 연구들을 통해 면역력을 비롯하여 항염과 노화 지연 등 다양한 효능들이 입증되어 온 채소입니다. 그 중에서도 항암작용은 브로콜리의 뛰어난 영양소를 대표하는 기능이죠. 이미 미국의 국립암연구소는 브로콜리를 항암식품 일 위로 선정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미국의 한 대학교 연구진 또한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할 시 간암에 걸릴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죠. 국내에서는 대장암과 피부암 등과 관련된 연구들이 발표되어 왔습니다. 이천육 년 국내 한 대학병원의 연구진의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 성분이 자외선에 의한 피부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였다고 하죠. 이처럼 브로콜리가 다른 채소보다 뛰어난 항암 능력을 보이는 이유는 인돌삼 카비놀, 설로라판, 폴리설파이드와 같은 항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돌삼 카비놀은 앞서 언급한 국내 피부암 연구에서 효과를 보인 성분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서 유방암 세포의 제거를 유도하는 성분으로도 보고되었죠. 이러한 항암 성분은 다 자란 브로콜리보다 어린 새싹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브로콜리 새싹에는 우리 몸에서 설로라판으로 전환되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다른 작물들에 비해 월등히 많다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브로콜리의 뛰어난 항암작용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효소인 미로시나제라는 성분의 보존력을 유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브로콜리에 물을 붓지 않고 오 분 정도 쪄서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또는 비타민 에이 전구체 카로틴 성분은 식물성 기름에 조리할 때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브로콜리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열에 파괴되지 않아 익혀 먹으면 영양소도 챙기고 식감도 부드러워져 먹기 쉽죠. 그렇다면 이러한 브로콜리를 맛있게 먹는 방법, 다른 레시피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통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다던가 고소한 참기름과 깨소금에 무쳐 먹는 반찬으로 자주 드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브로콜리를 스프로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바로 부드러운 브로콜리 감자 스프입니다. 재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로콜리 이백, 감자 한 개, 양파 반 개, 우유 사백 밀리리터, 슬라이스 치즈 한 장, 버터 한 조각, 소금과 후추 약간입니다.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살짝 데친 다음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감자와 양파는 깨끗이 씻은 후 껍질을 벗기고 채 썰어주세요. 기름 없이 달궈진 후라이팬에 버터 한 조각을 넣어줍니다. 버터가 녹으면 채 썬 감자와 양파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그리고 김 식혀줍니다. 열감이 가신 브로콜리와 감자, 양파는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잘 안 갈아지면 우유를 조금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곱게 갈린 재료를 냄비에 옮겨 담은 뒤 중불에 우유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슬라이스 치즈는 넣고 약 이십 분간 저어가며 끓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금과 후추를 넣어 간을 맞춰주면 부드럽고 건강한 브로콜리 감자 스프가 완성됩니다. 암을 막아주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이 선정한 십 대 장수식품의 하나이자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추천한 대표적인 암 예방식품입니다. 이를 보면 마늘은 정말 동서양을 막론하고 뛰어난 건강성을 지닌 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늘은 크기는 작지만 정말 다양하고 풍부한 효능을 갖고 있는 식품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효능으로는 항암 효과가 있죠. 마늘에 함유되어 있는 알리신, 유황화합물, 셀레늄 등의 성분은 항암 효과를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늘의 에스메틸시스테인 성분은 간장암과 대장암을 예방하죠.
또한 마늘은 항산화에도 뛰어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늘은 흙 속에 들어있는 셀레늄을 흡수하고 저장하는데, 마늘을 섭취하면 성인 하루 평균 섭취 권장량인 오십오 밀리그램 셀레늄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셀레늄은 신체의 대사 과정에 생기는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지키는 항산화 효소의 구성 성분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정상세포를 공격해 질병을 유발하는데, 셀레늄이 이 활성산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냥 마늘보다 다진 마늘의 매운맛이 더욱 강하게 느껴지는 이유 알고 계셨나요? 이는 마늘 안에 있는 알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알린은 갈거나 다지면 알리신으로 바뀌며 강한 냄새를 풍기기 시작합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몸속의 나쁜 균인 황색 포도상구균, 보툴리누스균, 장염 비브리오균, 살모넬라균, 대장균 등 식중독을 유발하는 균들을 살균하는 역할을 하죠. 이러한 마늘을 음식으로 직접 섭취하거나 마늘 추출물 또는 합성 물질들을 이용하는 것 모두 헬리코박터균 감염에 의한 위험은 물론 위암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알리신은 여러 물질과 쉽게 결합하는 성분을 갖고 있어 체내의 당, 지방, 단백질과 결합하면 인체에 유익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또 강력한 살균 작용으로 우리의 면역력 강화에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음식에는 마늘이 거의 빠지지 않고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 통마늘, 편마늘 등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모든 요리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죠. 그런데 마늘과 꿀의 조합 혹시 들어보셨나요? 마늘과 꿀이 만나게 되면 그 효능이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레시피 바로 마늘꿀입니다. 마늘꿀을 먹으면 마늘꿀에 함유된 알리신과 셀레늄 성분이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등의 기타 병원균에 대한 신체 방어 능력을 향상시켜 면역력을 강화시키죠. 또한 마늘꿀을 통해 림프순환, 장애 완화, 관절염 등의 염증 완화 효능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마늘꿀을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재료도 매우 심플하죠. 마늘과 꿀이면 끝입니다. 먼저 마늘 열두 쪽을 쪄주세요. 그리고 잘 소독한 유리병에 꿀 삼백오십 그램을 넣고 잘게 자른 찐마늘 열두 쪽을 넣은 뒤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마늘꿀은 매일 먹는 것보다는 이, 삼 일에 한 번씩, 특히 아침 공복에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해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빈속에서 마늘꿀의 유효 성분이 잘 흡수될 수 있고 하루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몸의 대사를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이죠. 다만 과다 섭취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늘의 자극성 성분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일일 일 회, 일 회 섭취량은 한 숟가락 정도로 드시는 게 좋아요. 살은 빼고 영양은 듬뿍 챙기고 면역력도 높이고 싶다면 마늘꿀을 건강 간식으로 섭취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암을 막아주는 세 번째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유럽에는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은 파랗게 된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처럼 토마토는 셀 수 없이 장점이 많은 채소라고 할 수 있죠. 조리 방법도 다양해서 생으로 먹거나 요리에 곁들여 먹거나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토마토의 가장 탁월한 성분은 라이코펜입니다. 토마토의 빨간색을 내는 물질인 라이코펜은 활성산소와 결합해 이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노화를 유발하고 디엔에이를 손상시키는 물질로 라이코펜의 산화 방지 효과는 인체 내 디엔에이의 위험한 인자들을 억제하죠. 즉 토마토가 몸속 세포의 노화를 막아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마토를 섭취하면 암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항산화제인 베타카로틴과 라이코펜은 항암 특성을 갖고 있죠. 항산화제는 암이 발생하고 암세포가 죽게 만드는 세포의 디엔에이 손상을 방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토마토 중에서도 익힌 토마토를 많이 섭취하는 남성의 전립선암 위험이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와 같은 비전분성 야채는 유방 종양과 대장, 폐암의 발생 감소에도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라이코펜과 같은 토마토의 항산화제는 알츠하이머 예방에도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항산화 성분 라이코펜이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막는 원리 덕분이죠. 뇌세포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토마토를 자주 섭취한다면 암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주의력과 기억력, 문제 해결 능력 또한 유지되고 향상될 수 있지 않을까요? 토마토를 활용한 요리들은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 토마토 스크램블 에그 또는 토마토 달걀 볶음은 간단하면서도 영양학적으로 훌륭한 참 좋은 요리법이죠. 재료도 간단합니다. 토마토 한 개, 달걀 세 개와 소금, 그리고 어린잎 채소 약간입니다. 여기서 어린잎 채소는 생략도 가능합니다. 토마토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기름을 두르고 달궈진 후라이팬에 달걀을 풀어 스크램블을 만들어주세요. 이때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해주세요. 달걀이 반쯤 익으면 후라이팬 한쪽으로 밀어두세요. 그리고 남은 공간에 잘라놓은 토마토를 넣어 약한 불에서 익혀주세요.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혔을 때 영양소 흡수율이 더 높다고 해요. 토마토가 어느 정도 익으면 달걀과 함께 살살 섞어가며 볶아주세요. 이때도 약한 불로 유지해주시고요. 토마토에서 나온 국물이 달걀에 스며들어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소화하기도 쉽고 아침 식사로 제격인 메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암에 걸리지 않았더라도 나의 가족과 친구처럼 삶에 있어 소중한 사람이 암에 걸린다는 건 정말 견디기 힘든 일입니다. 항암 치료는 상상하는 것보다 더 힘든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몇 시간 동안 주사를 맞고 오면 온몸에 힘이 빠지고 입맛도 없고 억지로 먹는다고 해서 음식이 넘어가지도 않죠. 당연히 체력도 기운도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암 환자가 홀로 암세포와 힘겹게 싸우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소중한 사람이 고통을 함께 나누지 못하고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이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사실 어떠한 방법으로도 암을 완벽하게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암은 여전히 무서운 병입니다. 하지만 오늘 건강꽃 필무렵에서 소개해드린 건강한 식품들을 우리 식탁에 자주 올려놓는 것, 식습관 개선을 통해 꾸준히 건강을 챙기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사람들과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가짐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조금씩 암에 대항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며 이해가 가지 않았거나 궁금한 점, 그리고 건강과 관련된 질문이 있으시다면 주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꽃 필무렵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